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 중랑구갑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저는 작년 최고위원 선거 과정에서 안타까운 비보를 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했던 여의도에서는 생소하지만 대구 경북에서는 너무나 유명한 허대만 더불어민주당 전 경북도당 위원장의 비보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구 년생입니다. 향년 오십사 세이지요. 이십육 세에 최연소 지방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서울대학에서 정치학을 공부했던 정치학도입니다. 이십육 세에 최연소로 지방의원에 당선되었던 허대만은 제일 대 포항시의원으로 당선된 이후에 일곱 번에 걸쳐서 경북 지역에서 출마를 했습니다. 일곱 번 모두 패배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지역주의 타파를 위해 자신의 고향에서 일곱 번이나 출마한 정치인 허대만의 꿈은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졌습니다. 더 이상 우리나라 정치에서 지역주의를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지역주의 타파를 위해 한국 정치의 구조적인 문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선거법 개정안을 저는 대표 발의했습니다. 경북에서 어려운 지역에서 출마한 수많은 허대만들이 낙선되어도 그 지역을 대표하고 그리고 나라를 위해 입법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역주의를 타파하는 석패율 제도를 법안으로 대표 발의했습니다. 지역에서 출마해도 그 지역구에서 열심히 해도 그랬는데 떨어져도 당신은 비례라고 하는 제도로 당선되어서 지역도 대표하고 나라 입법활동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석패율 제도, 이것이 지역주, 지역주의를 타파하는 선거구 개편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그리고 석패율 제도를 통해서, 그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지역에서 아무도 당선되지 못하는 그 지역주의를 타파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영남에서, 그리고 국민의힘은 호남에서 이런 제도를 통해 성공하고 지역주의가 타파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너무나 큰 것을 바래서 하나도 합의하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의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합의해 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에 있는 우리들은 떨어져 본 그 지역에 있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 작은 것, 그러나 아주 소중한 권역별 비례대표제, 석패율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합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대 양당이 대립하면서 정치가 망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대 양당은 열심히 입법 경쟁해야 합니다. 열심히 예산 경쟁해야 합니다. 열심히 정책 경쟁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좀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제대로 일하고 있는가, 열심히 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누가 더 많은 입법을 발의했고 누가 더 많이 잘 통과시켰고 얼마나 의미 있는 법들이 통과되었는지 서로 경쟁해야 합니다. 저는 태완이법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에서 살인범 공소시효를 없앴습니다. 여기 있는 국회의원 삼백 명이 모두 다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주었습니다. 여섯 살 난 아기가 황산 테러를 당했는데 죽어갖고 그 범인이 십오 년을 지나 동안 잡히지 않았습니다. 십오 년이 지나면 이 범인은 해방됩니다. 우리는 그 가난하고 억울하고 힘든 아이의 얘기를 우리가 이 국회로 가지고 와서 더 이상 이런 일이 없도록 태완이법을 만들었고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법이 살아 꿈틀거려 화성연쇄 살인범도 잡았습니다. 우리는 제도를 너무 탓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 얼마나 일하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 이 형태, 이 제도 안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선거구제, 대선거구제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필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소선거구제의 단점을 보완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우리는 구 대에서 십이 대까지 중대선거구제를 했습니다. 유신의 잔재라고 했습니다. 여야가 나눠먹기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대선거구제를 정리하고 소선거구제로 정치개혁을 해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대선거구제가 갖고 있는 단점들이 많지 않습니까? 얼마나 지역에 애를 쓸 것이냐, 얼마나 입법 경쟁을 할 것이냐, 이런 것보다는 줄 서고 그리고 선거 비용이 엄청나게 들 거다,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소선거구제의 문제, 중대선거구제의 문제 서로 잘 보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절반이 여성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최하위 여성 정치 진출을 갖고 있습니다. 스웨덴이라고 하는 나라는 모든 사람이 정치적으로 부러워하고 배우러 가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말이죠, 한 성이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 이런 법을 만들어서 통과시켰고, 여성 남성이 골고루 정치하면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정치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한민국도 여성이 정치 출마, 우선 여야가 모두 공천에 여성을 최소 오십 퍼센트까지는 공천할 수 있는 그런 의지를 가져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